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어 소문자를 여러 가지로 실제 생활에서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A부터 써보도록 할 텐데 쓰기 편하게 약간 이렇게 똑바로 쓰는 게 아니라 약간 기울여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동그랗게 쓰고 이렇게 동그랗게 쓰고 내려서 꼬리를 그려줍니다. 동그랗게 쓰고 내려서 꼬리를 그려준다. 이렇게 동그랗게 쓰고 그냥 바로 내리고 끝내면 너무 밋밋하죠? 그래서 여기다가 꼬리를 이렇게 그려주는 겁니다. A 이렇게. 그리고 B는 사선으로 내려 긋고 이어서 동그랗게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긋고 여기서 이렇게 동그랗게 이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B, 다음 C는 여기서 올려줍니다. 끝에서 약간 여기보다 약간 앞으로 올려서 써줍니다. 이렇게 쓰면 더 빠르게 쓸 수 있으니까요. 약간 앞으로, 앞으로. 다음 D는 동그라미 기울여서 써주시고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꼬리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이어 쓰듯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동그랗게 이어서. 다음 E는 이렇게 똑바로 쓰거나 약간 각을 줘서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편한 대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려서 쓰면 되겠습니다. 다음 F는 지팡이 모양으로 그리고 내려오고 중간에 짧은 가로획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팡이 모양으로 내려와서 가운데다가 짧은 가로획. 다음 G는 대각선으로 동그랗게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 모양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동그라미 내려와서 구부린다. 필기체처럼 쓸 때는 이렇게 내려와서 돌아 나갑니다. 다음 H는 내려와서 이렇게 사선, 그리고 이 모양으로 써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이게 너무 밋밋하면 꼬리를 여기서 꼬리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다음 I는 단순하게 이렇게 I, I 쓰고 점, 그리고 필기체처럼 쓸 때는 이렇게 꼬리를 올리고, 다음 J는 점 찍고 내려서 구부린다. 먼저 구부리고 점 찍을 수도 있고요. 다음 K는 사선으로 내려와서 하나, 둘, 사선과 하나, 둘 대각선으로 긋고 더 급하게, 급하고 짧게 내립니다. 내려와서 대각선 급하고 짧게 내린다. K, L은 단순하게 사선, 필기체는 이런 식으로, M은 하나, 둘, 셋 이렇게 쓰거나 좀 밋밋하면 하나, 둘, 셋 하고 꼬리를 약간 올립니다. 그리고 필기체식으로 쓰면 처음 시작부터 좀 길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N은, N도 마찬가지로 그냥 짧게 쓰는 경우, 그리고 약간 밋밋하니까 꼬리를 약간 올리는 경우, 필기체는 아주 길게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